육극 유도 전동기라고 했어요. P가 6이네요. 근데 고정자 슬롯이 36, 그다음에 인접한 슬롯 사이에 전기각은 몇 도인가? 이거 360을 36으로 나눠야 되겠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건 뭘 물어보냐면 이제 슬롯 사이의 전기각이에요. 슬롯 사이의 전기각. 이건 어떻게 되냐면요. 극수당 한 극당 180도입니다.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제 공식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이렇게 슬롯이 아래 오고요. 슬롯수가 아래 오고 여기 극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파이가 들어갑니다. 여기서 이제 파이는 각도를 얘기하니까 180도를 얘기하는 거고요. 이거는 자석의 극수니까 여기서는 지금 6이네요. 그 슬롯이 얼마래요? 36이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계산을 하면 어떻게 나옵니까? 계산을 하면 36분의 6 곱하기 180이죠. 그러면 6, 1은 6, 6, 6이 36에다가 6, 1은 6, 6, 3, 18이네요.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? 30이 나오죠. 그래서 30도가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공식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